예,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은 바로 지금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요줄기세포를 또 많이 신청을 하셔서 건강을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요줄기세포 더욱더 쉽게 그리고 명쾌하게 설명을 해주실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1등 줄기세포 기업을 도약을 위해서 아주 힘차게 이 바이오스타 그룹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죠. 우리 라정찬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특별히 어린아이들이 많이 왔는데 요즘에 저는 어린아이들만 보면 꼭 제 머릿속에 바로 소변만 떠오릅니다. <laughs> 제가 오늘 잠깐 요줄기세포 보관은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줄기세포라는 단어는 잘 아시지만 앞에서 그 윤진한 대동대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줄기세포는 배아줄기세포도 있고 뭐 iPS도 있지만 가장 안전하고 현재 현실적으로 다 적용할 수 있는 게 성체줄기세포입니다. 이 성체줄기세포는 1945년에 그 일본의 원자폭탄이 떨어지면서부터 적극적으로 의학적인 측면에서 연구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보시면 골수, 지방, 태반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 몸에 존재하는 줄기세포를 가지고 성체줄기세포를 응용하는 이런 연구를 해왔었는데 가장 최신의 줄기세포를 얻을 수 있는 그 곳이 소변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소변에 있는 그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각종 질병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를 위한 요줄기세포 보관은행 발족식입니다. 뒤에도 서서 설명드리겠지만 어린아이일수록, 그러니까 우리가 어릴수록 줄기세포가 젊고 싱싱하죠. 그래서 젊고 싱싱한 줄기세포를 보관했다가 우리 자신의 건강에도 사용하고 또 우리 가족들의 건강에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취지로 이번에 요 줄기세포 은행은 저희가 세계 최초로 이렇게 발족하게 됐습니다. 그 요줄기세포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한번 같이 보시죠. 그 현재까지 밝혀지기는 콩팥에서 떨어져 나오는 줄기세포가 오줌에 섞여 나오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것도 밝혀진 게 재밌습니다.
아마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 소변에서 떨어져 나왔을까를 어떻게 밝혀졌냐면 그 연구자들이 연구하다 보니까 그 콩팥 이식을 받은 분의 소변을 받아서 그 줄기세포를 추출 배양을 해봤어요. 그런데 그분이 여자였어요. 여잔데 그 요 줄기세포가 남자 염색체가 나온 거예요. 그거 나왔을까? 그러니까 그분이 남자의 신장을 이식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맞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 이 지금 소변에서 섞여 나오는 그 줄기세포는 신장에서 그 시작됐구나 이렇게 알게 됐어요. 결국 우연히 그 과학을 만들죠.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오줌에서 우리 오줌에서 나와서 지금 막 지금 사라지고 있는 줄기세포가 실제는 각종 모든 세포 손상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대열에 있는 줄기세포는 태반에 있는 거든 지방에 있는 그런 줄기세포와 마찬가지로 이 소변에서 나오는 줄기세포가 아주 싱싱하다는 게 밝혀졌어요. 그중에 이제 특별히 하나만 설명드리면 요 텔로머라제 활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돼요. 요건 뭐냐면 우리 사람이 이제 늙어간다는 것을 뭘로 우리 보통 확인하냐면 그 세포에 있는 성분 중에서 텔로미어라는 성분이 있어요. 텔로미어가 자꾸 짧아지면 늙어간다 그러는데 그 짧아진 걸 막아주는 게 텔로머라제라는 효소예요. 그런데 이 요줄기세포는 텔로메라제 활성이 좋다. 이거 확인돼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어떤 암을 일으키는 게 없어요. 전혀 없다. 이렇게 확인됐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우리의 질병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는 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오셨는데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어르신들의 줄기세포를 보관해 두는 것도 좋지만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손자 손녀의 줄기세포를 보관해 주면 그 손자 손녀한테는 좋은 선물이 되고 그 아이도 쓸 수 있으니까 나중에 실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쓸 확률이 더 많은 거예요. 나중에 가면은. 그래서 이렇게 이 소변에서 나오는 줄기세포가 각종 정말 대단한 능력을 가진 줄기세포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배아줄기세포라는 거에 비해서 여러 가지 비교를 해보면은 특히 소변에서는 줄기세포 얻는 방법이 아주 간단하잖아요. 소변만 받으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줄기세포 분리도 아주 쉽고요. 예. 그리고 이 혈관 생성 능력도 좋고 면역 조절 능력도 좋고 종양 형성도 안 되고 이런 아주 좋은 안전하고 아주 좋은 줄기세포가 이 오줌에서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린아이들의 줄기세포는 특별히 더 좋아요. 한번 보시죠. 다음, 다음, 다음 넘어가죠. 다음, 다음. 여기 보시면 2016년 올해 밝혀서 올해 확인됐어요. 금년도에 논문이 나왔어요. 뭐냐면 아주 이거는 신생아의 줄기세포를 갖고 신생아의 소변을 받아서 줄기세포를 요줄기세포를 배양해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제일 이거 하나만 보시면 재밌어요. 뭐냐면 줄기세포를 계속 그 한 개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네 개 되고 세포는 이렇게 분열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그 아까 영상에서 보신 플라스크라고 하는 거기 그게 뭐냐면 줄기세포가 자라는 집인데 그 집이 꽉 차면 또 모판 갈이 하듯이 갈아줍니다. 이걸 계대 한번 모판을 갈아주는 것처럼 하는 거를 플라스크를 바꿔주는 걸 계대라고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신생아 요줄기세포는 21번 동안 그 계대를 해도 줄기세포 활성을 그대로 유지하더라. 무슨 얘기냐면 21대 손까지 내려가도 싱싱한 줄기세포를 유지하더라. 그런데 양막 추출한 거는 15대 손 가면은 얘가 이제 늙는다는 거고, 그다음에 성인 어른들 거는 8대 손까지 가보니까 늙더라. 그러니까 뭐예요? 이렇게 어리 꼬마들 많이 왔는데 꼬마들의 줄기세포가 아주 싱싱하고 젊다. 이걸 우리가 이제 금년도에 확인된 거예요. 그래서 그 줄기세포 갖고 이제 실험을 해봤어요. 실험을 해봤더니 그 아이들의 줄기세포를 가지고 뭘 만들어봤냐면 신장세포로 만들어봤더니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나타내는 거냐? 이제 이 그 요즘에 그 여러분들 무시무시한 전염병이 많이 돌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그런데 그런 바이러스가 딱 돌면은 뭐 메르스 바이러스든 에볼라 바이러스 게 돌면은 여러 가지 그 바이러스가 공격하는 그 장기 중에 콩팥이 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콩팥이 급성 신부전이 오면 아주 생명이 위태로워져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요줄기세포를 보관해두면 아이가 불의의 그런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만약에 신장이 망가졌다 할 때도 바로 본인이 보관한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아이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또 아울러서 이렇게 싱싱한 줄기세포이기 때문에 어때요? 할아버지 할머니나 아버지 엄마는 유전자가 비슷하잖아요, 아이랑. 그러니까 이제 아빠 엄마나 할아버지 할머니, 큰아빠, 삼촌 이런 분들도 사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부산에서 저희가 어린이를 위한 요줄기세포 은행에 대해서 저희들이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이제 요것을 요줄기세포를 보관하는 절차는 간단합니다. 그냥 그 언제 어디서나 소변을 무균적으로만 채취하시면 됩니다. 무균적으로. 그런데 용기를 다 드려요. 청약하시면. 그러니까 채취하시면 그것이 12시간 내로 연구소에 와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그 밖에 오줌이 나와서 있는면서부터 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와야 돼요. 보통 지방 조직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까지 살아있어요, 줄기세포가. 그래서 지방 채취하고 일주일 내로 추출하면 되는데 소변은 12시간 내로 와야 돼요. 12시간. 그래서 그 채취한 소변이 그 줄기세포가 살아있을 때 와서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그 첨단의 줄기세포 배양 기술로 저희 연구소에서 이렇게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이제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보관하게 되면 보관증도 나가고 특별히 재미난 것은 뭐냐면 뭐 확 우리는 눈으로 못 봤지만 그 옛날 중국의 유명한 양귀비가 있었잖아요. 양귀비. 그 양귀비라는 여성이 매일 아침마다 자기의 피부를 관리한 비법이 있어요. 그게 뭘로 알려지냐면 어린아이의 소변으로 세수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질병을 치료하는데도 이 요줄기세포를 활용할 수 있지만 그 어린아이의 줄기세포를 보관해 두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 어린아이의 줄기세포 배양액을 가지고 이렇게 그 만들어서 할아버지 할머니의 피부를 젊게 하는 데도 쓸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이루어져서 내년 한 3월 내지 4월이면 이제 출시하게 됩니다. 이게 다 모든 과학적인 검증 결과를 거쳐서 정부의 허가를 받게 되는데 현재 저희 계획은 우리 그 부산의 대동대학교와 저희 그 네이처셀이 같이 산학 협력 프로젝트를 해서 가칭 양귀비란 이름으로 이제 세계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게 됩니다. 이 기술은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데 그 7살 이하의 어린아이 소변을 가지고 요줄기세포를 만들어서 그것을 배양액을 가지고 저희들이 그 부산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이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그 시작점, 출발점이 부산에서 시작되게 됩니다. 현재 계획상으로는 내년 4월 정도면 이 새로운 세계 최초의 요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이 출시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미래에 어떻게 쓸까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여러분들 그 아이들이나 아이들의 줄기세포를 보관해 두면 첫 번째로는 신장, 콩팥이 망가졌을 때 쓸 수 있어요. 콩팥이 망가졌을 때. 네. 그러니까 요줄기세포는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지금 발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내가 아파서 쓰고 싶은 분들은 지방, 뱃살 지방을 조금 5g, 10g만 뽑으시면 거기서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쓰실 수가 있고요. 지금 건강한 사람들, 아이들 이런 분들은 미래를 대비해서 간단하게 소변만 받으면 되는데 콩팥이 나빠졌을 때 쓸 수 있고요. 네. 또 다음 머지않은 장래에는 뇌신경계가 망가, 특히 치매라든가 파킨슨병이 왔을 때, 그러니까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치매나 파킨슨병이 왔을 때도 손자 손녀의 그 오줌 속에 들어있는 줄기세포를 잘 활용하면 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이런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또 이제 다음 최근에 연구 성과인데 그 줄기세포, 요줄기세포를 가지고 iPS를 만들어서 이빨을, 치아를 또 재생하는 연구가 성공했습니다. 치아, 이빨을 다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다음. 그리고 가장 손쉽게 누구나 아마 요줄기세포를 보관하면 거의 사용할 가능성이 많은 게 그 상처가 났을 때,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화상을 입는다든가 이런 상처를 났을 때, 그 요줄기세포를 주사를 놓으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주사를 놓은 경우는 2주 후에 훨씬 상처가 적지 않습니까? 줄기세포를 안 맞은 건 이렇게 상처가 큰데 줄기세포를 주사 놓으니까 이렇게 상처가 작아져서 상처 치유 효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짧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이곳 부산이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바로 세계 최초의 요줄기세포 보관은행의 출발점이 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이 소중한 추억 간직하셔서 아마 미래에 정말 이 부산이 이 요줄기세포를 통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그런 그 출발점이 됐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우리 부산에 있는 우리 그 부산 대동대학교 또 여기 오신 많은 어르신들 다 모시고 열심히 연구해서 그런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여러 오늘 많은 귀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제가 또 존경하는 전 부산대 총장님이신 장혁표 총장님을 비롯한 정말 그 많은 부산 지역 어르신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그 어린아이들 이렇게 함께 참석한 거에 대해서 되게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한 그러한 그 생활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라박사님 계속해서 자리를 좀 지켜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단상으로 계속해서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명을 또 명쾌하게 잘 해주셨지만은 우리 여기 계신 내빈분들께서 아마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한 두 분 정도만 뭐 물으시는 거, 뭐 질문 있으시면 우리 라박사님께 질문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다 대답을 할 테니까요. 질문하실 분들은 오른손 거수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그냥 왜 소변인가, 뭐 대변은 왜 안 나오냐, 뭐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셔도 되고 편안한 궁금한 점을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바이오스타에서는 질문해 주신 분에게는 소정의 선물도 드릴 테니까요. 편안하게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디 안 계신가요? 뭐 거수해 주시면 네, 우리 앞쪽에 네, 우리 어머니께 마이크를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 분 정도만 받고 다음 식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울산에서 왔습니다.
네, 박수를 한번 좀 보내주시죠.
근데 선생님 있죠?
<laughs> 네.
그거 애들 오줌을 받을 때 저그 한 번 받아야 됩니까? 그거 모아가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네, 참 필요한 소변량은 아이들은 한 100cc 이상이면 됩니다. 100cc. 그러니까 그냥 제일 편하시기는 저녁 때 이렇게 그냥 그 자고서 아침에 좀 참았잖아요.
100cc 아침에.
참고 받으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변이 그 받고서 12시간 내로는 연구소에 도착해야 됩니다. 그래서 100cc 정도는 받아서 보내주시는 걸로 하면 됩니다.
아, 그러면 돼요.
네, 네.
예.
네, 해결이 되셨나요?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예, 뒤쪽에 저기 우리 남성분에게 전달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역시 그 열기가 정말 뜨겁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박사님 감사합니다. 저는 지인으로부터 루푸스에 대해서 상당히 고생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런데 그런 부분에도 이 줄기세포에 대해서 어떠한 영향이 미치는지 제가 한번 질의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요줄기세포든 지방유래 줄기세포든 간에 그 가장 연구가 많이 되는 질병 중에 하나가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그러니까 루푸스라는 병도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정말 저도 가끔씩 깜짝 놀라지만 루푸스의 경우에 현재 나오는 그 좋은 치료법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치료법에 있어서 내성이 생겨서 잘 안 듣는 경우도 많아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현대의 가장 기대해 볼 만한 가장 확실한 그 미래 맞춤형 의료가 줄기세포입니다. 그래서 루푸스가 있는 분들의 경우는 지금의 병원의 치료를 잘 받으시면서 현재는 일본에서는 이미 이게 승인이 나 있습니다. 루푸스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승인이 나 있습니다. 그 자기 환자 본인의 지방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정맥내로 투여받는 이것이 승인이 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실용화될 때까지 기다리기 어려우신 분은 이제 잘 그 국내에서 치료를 받으시면서 줄기세포는 그 일본에 가서 정맥내 투여를 받게 되면 아주 많이 개선되는 사례가 많이 우리가 확인될 수 있고요. 특별히 그렇게 할 때는 대개 정맥내로 이렇게 수액요법으로 보통 한 일주일 내지 2주 간격으로 해서 한 5회 정도를 이제 그 투여받게 되면 상당히 많이 개선되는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해결이 되셨습니까? 예. 자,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받아볼까요? 혹시 계시면 네, 제가 예, 저분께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시고요. 네, 우리 요 줄기세포가 이만큼 뜨겁습니다, 박사님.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질문을 청해 듣고 계속해서 식순을 넘어가겠습니다.
예, 박사님 그 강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효과 부분에 있어서 지금 지방줄기세포가 연골이라든지 그다음에 혈관 재생 인데 탁월한데 요줄기세포도 아까 전에 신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현재 그 기능은 효과, 우리 몸에 드러나는 효과 부분은 지방과 거의 비슷하다고 봐도 되겠습니까? 아니면 뭐 조금 다릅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 과학자들이 신기한 사람들인 게요. 그걸 다 비교합니다. <laughs> 비교해서 논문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대부분 다 비슷한데 좀 연골 재생하고 이런 쪽은 지방줄기세포가 조금 낫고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아까 비뇨생식기 질환, 그러니까 콩팥병, 그죠? 방광, 요도, 뭐 여성들 하면 요실금, 그죠? 또 뭐 남성들 같으면 발기부전 이런, 그러니까 비뇨생식기계 질환은 요줄기세포가 조금 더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다 비슷하지만 그런 약간 특징은 있는 거죠. 예, 그렇게 예를 들면 뭐 쌍둥이가 다 비슷하지만 좀 자라는 환경에 대해서 차이가 나듯이 그런 차이 정도는 나는 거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그 이 요줄기세포 하면서 마음속으로 저도 그 놀라는 것은 이게 과학의 발전이 얼마나 빠르냐면 제가 요 줄기세포를 가지고 배양을 시작한 게 1년 전이거든요. 그런데 1년 전에 저희가 했는데 벌써 이게 실용화될 정도로 과학기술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요 줄기세포 지금 보관한 걸 가지고 아마 우리 윤진환 총장님이 막 이제 67세, 66세, 65세 거꾸로 젊어지시면 빨리 그 임상시험을 하시면 아마도 이 그 실용화되는 거, 그러니까 어르신들 뭐 그에 관련된 비뇨생식기계 질환이나 이런 그 또 남성이나 여성이나 이런 쪽이 아마 수년 내로 분명히 실용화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라 박사님께 다시 한번 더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요줄기세포 보관은행 발족식을 함께하게 되는데요. 네, 그 타이틀의 이름이 UK 스템입니다. 그 시작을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네. 준비가 되신 분들은 박수 한번 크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어린이 대표 입장해 주시고요. 네. 아우, 정말 씩씩한 모습으로 네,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앞쪽을 보시고요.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박사님께서 우리 연구원들에게 그 세포를 네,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오늘 뜻깊은 시간입니다. 요줄기세포 이 보관은행 네, UK 스템 그 모습을 함께하고 계시고요. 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소변이 지금 앞쪽에 있는 네, 이곳에 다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보관된 이 소변을 저희가 반영구적으로 잘 보관해서 연구소로 이동을 하는 그 세레모니를 함께 하고 계신데요. 네, 자, 기념사진 촬영을 실시하겠습니다. 밝은 표정을 지어주시고, 자, 제가 한 번만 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사회자가 어린이들을 위한하면 다 같이 UK 스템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한 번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신호드리겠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UK 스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연구원들에 의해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출발! 네, 아유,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변을.
자, 이상으로 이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많은 어린이를 포함한 많은 분들께 희망을 전해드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저희가 준비한 기념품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직원들에게 기념품을 하나씩 받으시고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직원들에게 궁금하신 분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공식 행사는 모두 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